발디는 플레이어를 제외하면 주인공 캐릭터이다. 게임을 시작하면 플레이어에게 인사한다. 문제를 모두 맞추면 발디는 플레이어에게 동전을 선물한다. 두 번째 노트 마지막 세 번째 문제에선 숫자가 섞여있다. 만약 문제 한 개 이상 틀리면 발디는 플레이어를 추격한다. 발디는 모든 문 여는 소리를 들을 수 있다. 노트를 모으면 발디의 속도는 더욱더 빨라진다. 노트를 모두 다 모으면 발디는 다음 영상에 대사를 친다.
Congratulations! You found all seven notebooks! Now all you need to do is get out while you still can! <laughs>
출구를 찾아 탈출하면 시작 오프닝 화면에 있는 발디의 모습을 보여주며 끝난다. 킥스타터, 데모, 리마스터, 플러스 한정으로 사과를 주면 발디는 추격을 잠시 멈춘다. 견학 모드 한정으로 캠핑 발디, 농부 발디도 등장한다. 교장은 휘바람 소리를 내며 복도를 돌아다닌다. 교장은 발디를 제외하면 출연 빈도가 높다. 클래식, 리마스터 한정으로 발디가 지 혼자 마음에 안 든다는 이유로 플레이어를 체벌하려고 쫓아오는 것에 별로 관심이 없는 듯 하면서 그냥 무시하는 것을 보면 이 캐릭터도 정상이 아니다. 학교에는 규칙이 있는데 이를 어기면 플레이어가 어긴 규칙을 얘기하면서 추격을 개시한다. 교장에게 찍히면 이를 모면하는 방법은 없다. 처음에는 십오 초지만 또 걸리면 두 배로 증가하고 마지막은 구십구 초다. 참고로 이미 규칙에 걸린 상태라면 추가로 규칙을 어겨도 가중처벌은 가해지지 않는다. 즉 뛰어다니든 비소다를 쓰든 상관없다. 교장의 규칙은 장소를 안 따지기 때문에 식당, 교실에서도 걸린다. 그럼 음료수 학교에서 먹지 못하게 할 거면 애초에 자판기는 뭐하러 설치했는지 의문이다. 과거에는 음식 먹기 금지 조항이 있었으나 일 점 삼 이후로는 음식 먹기가 허용되었다. 초창기 때는 연필 찌르기 금지, 남의 사물함을 뒤져보는 거에 관한 음성 데이터가 확인되었다. 줄넘기 빌런은 발디, 교장을 제외하면 출연 빈도가 그나마 있다. 시야가 안 좋은 탓에 일정 거리 안에 들어가야 달려온다. 줄넘기 빌런에게 가위를 자르면 십 초간 물러난다. 안 그러면 줄넘기 다섯 번을 시킨다. 과거에는 줄넘기 열 번으로 기록되어 있었다.
불량배는 문제를 한 개 이상 틀리면 맵 랜덤으로 spawn된다. 닿으면 아이템 한 개를 로또 마냥 가져간다. 장시간 아이템을 주지 않을 시 그냥 사라진다. 출현 빈도는 낮지 않지만 그렇다고 높은 편도 아니다. 과거에는 교장이 무시했지만 일 점 삼 이후로는 교장이 불량배를 쫓아내고 있다. 일 점 삼 이후로도 교장이 불량배를 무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괴롭힘 금지 어긴 상태가 아니기 때문이다. 여담으로 과거 일 점 이 점 이 이전에는 불량배가 플레이어 아이템을 빼앗으려는 행위를 하는데 교장이 이를 무시한다. 정식 한정으로 이십, 이십오, 삼십오, 사십, 오십, 오십오 초로 나눈다. 키스타터, 데모, 플러스, 리마스터 한정으로 호루라기로 불량배를 쫓아낼 수 있다. 플러스 영 점 사 이후로는 플레이어뿐만 아니라 다른 엔피씨 통행까지 막아버린다. 나머지 캐릭터들은 영상 반응이 좋으면 이 탄도 올리겠다. 즐거운 시간 보내라.